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 엉덩이 붙이고, 13, 14, 15, 16. 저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오면 이제 못 도와준단 말이야. 저쪽으로 가야 돼. 줄 늘렸기 때문에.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줄 늘려봐. 둘, 셋, 넷, 다섯. 팔 펴야지, 팔 펴야지. 하나, 둘. 이쪽으로 오면 이제 못 도와준단 말이야. 저쪽으로 가야 도와준다. 너무 빨라잖아. 너무 빨라지잖아. 자, 원래는 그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빨라. 속도를 네가 제어할 수 있는 속도로 가야 되니까. 잘하고 있어. 와, 엄청 늘었네. 저쪽으로 가야지. 저쪽, 이쪽으로 들어오면 안 된다 그랬잖아. 계속 저쪽으로 가야 돼. 오른손으로. 자, 멈췄다가 다시 가봐. 하나, 둘, 둘. 잘했어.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멀리 봐, 멀리 봐. 셋, 넷, 다섯, 여섯. 잘했어. 야, 엄청 늘었어. <laughs> 수현아, 잘했어, 잘했어. 와, 수현이 땀 흘리는 거 봐라. 열심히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많이 발전했어. 이제 줄 잡고도 가잖아. 하나, 둘, 셋, 넷. 계속 가, 계속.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만 늘려야 돼, 이제. 그만 늘려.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쪽으로 가야지, 저쪽으로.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17, 18, 19, 20. 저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그렇지. 하나, 둘. 줄 늘리려고 저리 가잖아. 그치? 셋, 넷, 다섯, 여섯. 그만 가, 이제. 이제 그만 늘리라고. 가는 거 그쪽으로 힘을 쓰는 거 계속 쓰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스물, 스물하나. 저쪽으로 가야지. 잘했어, 잘했어. 많이 늘고 있어, 지금.